시 사랑의 섬김으로서의 사랑의 향기 챕터 4. 이 땅의 새로운 변화와 정의 위에 쓰인 이 언약의 약속의 사랑을 섬김으로써 우리의 아름다운 모든 것들에 대해서 타락한 상태에서 자연스러운 변화와 언약처럼 사랑의 향기가 드러난다. 그렇게 많은 조건 지어진 것들을 만들어낸 우리의 언약의 방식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사용되지만 진정한 사랑을 제공하는 참된 존재들의 정체성에 의해서 유용한 유연성과 부드러움과 하늘의 분위기와 하나님의 의지에 흐르는 사랑의 향기의 자리에서 사랑의 섬김으로 우리가 말한다. 우리의 이 주장할 때 우리의 태도는 아름다움이 드러나는 것, 사랑의 향기에 대한 위대함이 빛나는 향기에 맑은 마음으로 축복받고 화합하여 두고 표현하는 이 아름다운 일과 말씀을 하는 것으로 사랑의 향기가 너를 사랑해야지. 우리의 사랑의 섬김으로서의 사랑의 향기는 사랑이 넘치는 관계 속에서 내면의 위대함이 드러나고 이 아름다움 제 주장에 의해서가 아니라 존재의 진리에 인식하기 시작하면서 이 두려움과 수치심이 사라지고 이 땅에 사랑의 섬김으로 사랑의 향기가 드러나는 것이 이 땅에 아름다운 천사들이 휩쓸려 버리도록 하나님의 힘과 하늘의 분위기와 같이 함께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이에게 축복과 사랑을 보내도록 합시다. 이 길은 참된 길이며 아름다운 나는 아름다운 사랑의 향기이며 나는 회복된 하나의 사랑의 섬김의 사랑의 향기라는 것을 그렇게 언약하도록 합시다. 오늘도 사랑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 아름답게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